아, 풍요롭다, 풍요로워.
개웃겨요.
그거 아니었어? 제 이놈의 앞머리는 기르고 있었는데 왜 또 짧아진 거지? 여기서부터 광명해요. 어.
우후, 엄청 쩌는걸?
어, 너무 자기적이야.
사인에는 2 플러스 1.
어쩌실 겁니까?
네.
신나서 하고 싶으신 것 같은데. 1도.
British man 블루.
아, 그럼 지금 12만 얼마네요?
Work in the morning. And then, yeah. What time do you guys start working?
8.
8.
귀엽당.
미주 대리님이 더 귀엽죠.
그니까요. 그래서 이게 왜 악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?
아니, 몇 살?
그죠?
추천, 추천.
어떻 추천 추천.
이거 가방에 이렇게 거는 거예요.
10만 원. 진짜 예뻐요.
너무 예쁘다.
네.
Cute, actually. I might get that. She'd like that.
This one.
Yeah.
그냥 쓰레기 놔주세요.
봤는데 아, 그 잉크 거기 어디서 저 경우
잉크! 좋아요.
인도네시아 친구 없어?
예, 없어요. 아, 장난 아니다.
혹시 맥주 드시나요?
하세요. 줄 옆이라서. 제가 더 걸려. 시간이 머리 별로 안 크신 것 같은데. 다 일로 오고 있고. 거의 먹방 유튜브.
그러니까 어떤 분야에서는 너무 기본적으로 사과를 할 때
내게 뭔지 모르겠어. <laughs> 와, 실장님이 장난 아니야. 하나 해보실래요?
전에 여기 앞에 있는 문구 한번 읽어주셔야 해요.
어머, 너무 귀여워.
아닌가요?
뭘?
눈 감고
괜찮은데요? 이거 사무실에서 잘 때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? 이거, 어머. 이거 뭐 구연동 하는 거예요? 아, 귀여워. 안 끌려. 어? 어, 꿀하니까?
만들어 달라 하면 되나?
꿀 사와 주세요.
컵라면을 살 때.
한 번도 안 발라봤어요.
안 가지. 절대 안 가지. 아니 근데 유산균도 봤어? 다시 염색했어요. 이게 나은 것 같아. 도저히 못 들고 다니겠어요, 머리를. 이게 톤 다운을 한 건 아니고 카키거든요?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어. 뭔 짓거리를 한 건지. 어이가 없다.
있네 광고.
예쁘다. 근데 진짜 예뻐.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한데.
넘겨줄게요. 무릎 왼팔 엉덩이 쭉, 쭉, 쭉 하죠. 어깨 안전한 느낌이에요. 한 번 더요. 쭉 하나. 엉덩이 뒤로 툭. 다시 하나. 앞으로. 그쵸. 뒷다리. 손목 누르면서 우리 아까처럼 발목 위에 무릎. 중심 조금만 더 뒤로. 밀고 눌러서 쭉 잡았으면 무릎이 손 잘했어요. 하나. 밀어볼까요? 버틴 상태로 밀 거예요. 네. 여덟, 어깨 더.
응.
응, 저기 건너편인데? 여기다. 하셨어요? 너무 귀여워!
아니야, 원래 있었어.
어머, 나 몰랐어. 너무 귀엽잖아. 진짜 귀여워. 어머.
자기도 귀엽다고 생각하면서.
아, 골골거리는 거 봐. 어머, 웬일이야.
고양이 개냥이에요.
골골거려.
싫어, 이미 한잔 하고 온 거 아니죠?
어머, 골골거리는 거 봐. 골골송.
핸드폰이 계속 혼자 꺼져.
개웃기네.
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반갑습니다.
우리 13살이에요. 그러니까. 할머니야, 할머니, 할머니.
요루신이다.
언제부터야?
누가 탔어? 편에 들은 건데.
그냥 그 60만인가?
우와. 우와.
말은 못하겠고.
와, 백수?
다이어트 하려고 산에 갔는데.
음식을 치러야 돼가지고. <laughs> 밥 먹기 전에.
어디 가서 할만하다.
진짜.
떠먹고 보기엔 맛있어요.
진짜.
영혼 무엇?
<laughs>
진짜.